자, 세인이, 자, 박수, 우유 빼고. 아빠 빨리 앉으래.
아빠 앉아, 아빠도 앉아.
아빠 앉으래. 자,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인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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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는 게 또.
가까이 가서. 우와.
다 했어요.
세인아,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어떻게 잘하지? 엄마 한번 해볼까? 엄마 한번 해볼까?
엄마 못해. 엄마 못해. 세인이 잘한다. 엄마 못해.
세인이 한 번 더 해볼까? 영어 이제 세인아 학교 버전으로 해보자. 학교 버전.
이제 영어를 하자 이제.
영어로 한번 해보자 우리.
그 가서 그렇게 해줬을 건데. 선생님 해줬을 거야.
하나 둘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세이. Happy birthday to you.
박수! 네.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아따, 촛불 잘.
세게 세게 부네.
세게 부네 우리 세인이가. 우와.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그러면 이제 그만,
아니, 됐다, 됐어, 이제 그만.
그만.
와, 냄새나.
그것도 힘들지.
아, 힘들지.
아, 냄새나. 우와.
세인 수고했어요. 오세인. 잘했어, 오세인. 세인아, 선생님이 우리 세인이.
이거 뭐야?
어떤 거?
이거 뭐야?